안녕하세요, 레이미스입니다. 구독자분께서 RGB30에서 도스 게임을 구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도스 게임은 각자 알아서 구해서 미리 하드디스크에 넣어 두시고요. 지금 영상은 RGB30에서 많이 사용되는 젤로스 OS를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RGB30에 들어가는 2번 포트, 롬파일에 들어가는 SD카드를 SD 리더기로 PC에 연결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ROMs 폴더에 각각의 에뮬레이터에 대한 롬파일 폴더들이 있죠. 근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각 기종별로 또는 OS별로 이 MS-DOS 게임들이 들어가는 폴더 이름이 다를 수가 있어요. 어떤 OS에서는 도스라는 폴더에 게임을 넣으셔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RGB30에 들어가는 이 젤로스 OS에서는 PC라는 폴더에다가 게임들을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micro SD카드 ROMs 폴더에 PC 폴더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게임들을 미리 넣어 놨어요. 지금 도스 게임 종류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말 하고 싶은 게임들 위주로 넣어 주시면 좋겠죠. 정말 추억의 명작 게임들을 이렇게 모아서 이 PC라는 폴더에다가 넣어 놨거든요. 그리고 이 폴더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다운로드 받은 그 압축 파일을 해제를 하고 나온 그 폴더 자체를 그냥 넣어 주시면 됩니다. EXE 파일이라든가 COM, BAT 파일이 어떻게 실행되는지 궁금하시는 분들 계신데, 젤로스 OS에서 BAT 배치 파일이라든가 EXE 파일, COM 파일 같은 이런 명령어를 가진 게임들을 구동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폴더만 넣어 주시면 되세요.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은 위험한 데이브, 데이브 폴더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dave.exe라고 보이시죠? 젤로스 OS MS-DOS 코어에서 이 EXE 파일을 인식해서 실행을 바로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MS-DOS를 이 SD카드에 넣고, 그리고 게임을 실제 구동하는 방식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MS-DOS를 세팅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도스 게임들을 구하시고, 그리고 micro SD 카드에 있는 ROMs 폴더 안에 PC 폴더 안에다가 그냥 압축 해제한 폴더만 넣어주시면 되니까 정말 간단하고 깔끔하죠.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드렸으니까 이제 micro SD 카드를 빼서 RGB30 게임기에 넣어서 직접 실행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RGB30에 SD카드를 넣고 부팅을 해보니까 메인 메뉴 화면에서 MS-DOS라고 에뮬레이터가 나왔죠. 바로 들어가신 다음에 게임을 실행하셔야 되는데 각각의 이렇게 폴더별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폴더로 들어가신 다음에 게임이 실행되는 exe라든가 combat 파일 같은 실행 파일을 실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빅 레드 레이싱은 도스로도 됐었고 옛날 윈도우 95에서도 구동되던 게임이거든요. 즉 도스로 구동해야 되기 때문에 dos 명령어를 실행하셔야 됩니다. 이 레이싱이라는 실행 파일로 실행했고요. 네, 지금 게임 실행됐습니다. 이 dos 게임들은 이렇게 웬만하면은 키 설정이 자동으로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간편한 부분이 있어요. 옛날 게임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스페이스바라든가 엔터키, 뭐 ZX 그런 키가 대부분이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게임 키가 자동으로 잡혀서 편합니다. 근데 게임이 너무 어려워요. 지금 이 게임은 제가 옛날에 그 dos 시절, 윈도우 95 시절에 정말 좋아했던 빅 레드 레이싱이라는 게임이고요. 제가 정말 추천하고 싶은 게임입니다. 이 게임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위험한 데이브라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도 조금 유명세가 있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원래 다이아몬드를 다 먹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빨리 다음 문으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죽어버릴 수가 있어요. 네, 이번에도 dos 시절에 유명했던 게임 딕 트레이시라는 게임이에요. 사운드가 굉장히 좋죠. 정말 오랜만에 해보는데 재밌어요. 네, 이 게임을 정말 오랜만에 해보는데 재밌어요. 네, 이 시절 게임들은 참 사운드가 정겹고 어떻게 이런 사운드를 만들었을까 되게 궁금하기도 해요. 네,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행한 게임이 더블 드래곤 2인데요. 이 더블 드래곤 같은 경우는 실행하면은 이렇게 그래픽 설정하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옛날 게임들은 그 최초의 XT 시절의 허큘리스를 비롯해서 CGA, EGA, VGA까지 계속해서 그래픽이 발전해왔죠. 근데 이렇게 여러가지 그래픽카드를 지원을 다양하게 해주는 게임도 있어요. 이렇게 메뉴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면은 키를 눌러도 반응이 없어요. 이럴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왼쪽 아래 아날로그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가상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게끔 버튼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원하는 그래픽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CGA, 10D, EGA, VGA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옛날 그래픽을 선호하기 때문에 CGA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끌 때는 다시 똑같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키가 자동으로 매핑이 돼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더블 드래곤 게임 하면서 느낀 게, 와, 난이도가 엄청 헬이네요. 옛날에 오락실이라든가 이 dos 시절에 이 게임을 어떻게 했는지 정말 미지수입니다. 진짜 어려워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도 정말 추억 속의 게임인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이그니션이라는 게임입니다. 윈도우에서도 가능했고 도스에서도 가능한 게임이거든요. 이 이그니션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레이싱 게임이라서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풍뎅이 같은 버그를 자동차 선택했고요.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은 이 똑같은 이그니션이라는 게임을 제가 해봤었는데 R36S에서는 이게 버벅임이 좀 있었어요. 지금보다 버벅임이 더 심했거든요. 근데 기기의 성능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유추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 RGB30에서는 그 버벅임이 좀 덜하네요. 중간중간에 사운드가 이제 막 끊김이 있긴 한데, 네, 괜찮아요. 이 게임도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어렵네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dos 시절에 인기가 엄청 많았던 어쩐지 저녁이라는 게임입니다. 처음에 시작하면은 남궁건 주인공에 대한 스토리텔링 얘기가 나오겠죠. 이 게임은 타격감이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이렇게 게임 폴더에 들어가서 install, prince, setup 이렇게 파일이 3개가 있다고 하면은 install은 뭐 게임 install이라든가 이제 install을 하는 그런 배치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는 exe 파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prince는 페르시아 왕자 실행 파일이고, 그 밑에 setup 같은 경우는 주로 뭐 음악 설정이라든가 뭐 그래픽 설정, 그런 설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특별히 설정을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대부분의 게임들은 바로바로 게임이 가능하니까 뭐 install이라든가 setup 그런 파일은 실행해 주실 필요 없고요. 그 옛날 게임 같은 경우에는 게임의 제목을 많이 따라가거든요. Prince of Persia라고 하면은 페르시아 왕자니까 prince 아니면은 페르시아겠죠. 네, 참고를 해주시고요. 예, 이번에는 정말 여러분들도 많이 해보셨고 들으셨을 페르시아 왕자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추억 속의 사운드죠. 근데 이 게임은 이렇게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갈 수도 있어요. 이게 조심스럽게 안 내려가면은 높은 높이에서 뛰어내리다 보면 이렇게 에너지가 닳게 돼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도 조심해야겠죠? 잘못 떨어졌다가는 이렇게 사망합니다. 다시 도전해서 아까 그 부분을 통과했습니다. 얼마 전에 이 페르시아 왕자 최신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해보진 못했는데 정말 그 게임도 해보고 싶어요.
빨리 안 가면 깔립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RGB30에서 도스 게임을 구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그렇게 어려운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즐겁게 즐기실 수 있다고 생각되고요. 그 도스 게임들을 해보고 싶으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